국내 증시가 지난달 큰 폭의 조정을 받는 상황에서도 지주사 주가는 이례적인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이차전지 등 주력 업종이 급락하는 동안 지주사들이 상대적으로 하락폭을 최소화하며 시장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상법 개정과 배당소득 분리과세 확대 논의가 맞물리면서 지주사 업종 전반에 대한 재평가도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에스케이는 지난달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에스케이스퀘어 역시 비슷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두 자릿수 하락을 기록한 점을 감안하면 대조적인 흐름입니다. 삼성물산도 변동성이 큰 장세 속에서 낙폭을 최소화하며 지주사 특유의 방어력을 다시 증명했습니다. 엘지와 HD현대 역시 각 계열사보다 훨씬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에는 최근 법, 세제, 환경 변화가 가장 크게 작용했습니다. 연초부터 이어진 상법 개정 논의로 기업의 주주 환원 의지가 강화되고 여야가 합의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확대가 고배당 정책을 펼쳐온 지주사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배당 성향이 일정 기준 이상이면 분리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배당 여력이 큰 지주사를 중심으로 투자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 추가적인 상법 개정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자사주 이슈는 그동안 국내 대기업의 지배구조 논란의 핵심이었던 만큼 의무 소각이 도입될 경우 기업가치 제고 신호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큽니다.